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. 아멘.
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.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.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. 그들이 서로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들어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. 두 사람